김건희 문자를 보면서 느낀 게 아, 이게 어떤 연락하에 다- 된 어떤 설계였구나.
음. 아, 그래서 김혜경, 김정수 그때 그래서 다 문자를 하고 간 것도 박성재한테 보낸 것도 다 그거였어.
그렇죠. 왜 수사가 안 되냐고 딱 요 무렵에 보내는 거거든요, 이게.
그렇지.
이게 다 국민의힘하고 대통령실과 김건희가 다 의사 연락이 돼서 나에 대해서만 지금 화살이 자꾸 돌아오는 걸 빨리 언론 프레임을 바꾸려면은 뭐가 수사가 진척돼가지고 좀 언론에 짠짠짠 나와줘야 되는데 뭐 하냐 니네들 도대체. 이런 압박을 했던 것 같아요.
아,
근데 그때 그 사람이 실수한 게 있잖아요.
음.
김건희 특검 받고 이 말을 잘못해가지고 어, 그 여사의 심기를 건드렸다는.
그러니까.
김민전이?
응.
아,
이거 봐봐, 김민준도 김씨고 김명수 대법관 <laughs> 대법원장도 김씨거든요.
삼김 받고, 어,
오김 <laughs> 이제 오김에 대해서 그때 스포트라이트가 있었는데 하필이면 이 사람이
어,
예.
두 명의 김 여사들에게 하자는 건 좋았는데 앞에 전제가 김건희 특검 받고잖아요.
어, 김건희를 받고, 어, 어,
그러니까 이 사람이 완전 열받은 거지.
어.
<laughs>
아, 그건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, 어,
그러니까 멍청하게 다른 거를 좀 돌리, 돌리더라도 김건희 특검 받고
예.
어.
가서 왜 나오냐는 거야.